섬 초롱꽃이 들려주는 독도 이야기. 여기는 대한민국 푸른 섬 독도리입니다. 장지혜 글, 문종훈 그림. ここは韓国の青い島 독도です. 나는 푸른 동해 한가운데 우뚝 솟은 섬 독도에 살고 있어요. 처음엔 바다제비가 옮겨준 작은 씨앗이었지요. 그런데 하필 가파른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아주 오랫동안 좁고 어두운 바위 틈에 있어야 했어요. 이 섬은 비가 내려도 물이 고이지 않고 그대로 흘러내리는 온통 바위로 된 곳이거든요. 아, 언 땅이 녹으니 조금씩 봄 기운이 느껴지네요. 날씨가 풀리면서 이 섬을 찾는 괭이 갈매기들도 점점 많아졌어요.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녀석들 덕분에 깜깜한 바위 틈에서도 심심하지는 않았어요. 저쪽 나라 사람들이 독도를 자꾸 이상한 이름으로 부른다며? 응, 나도 들었어. 다케시마인가? 다케시마는 저쪽 나라 말로 대나무 섬이라는 뜻이래. 그러니까 더 말이 안 되지. 바닷바람 때문에 독도에는 대나무처럼 키 큰 나무가 살 수 없잖아. 게다가 전에는 울릉도를 다케시마로, 독도를 소나무 섬인 마치시마로 부르더니 왜 갑자기 또 이름을 바꿔 부르는 거야? 아이고 복잡해라. 독도라 부르든 다케시마라 부르든 뭐가 중요해? 어차피 우리 갈매기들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인데. 여긴 우리가 해마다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르는 곳이야. 그러니까 상관이 있지. 그리고 생각해봐. 만약에 우리더러 갈매기라고 하지 않고 제비라고 부르면 기분이 좋겠어? 듣고 보니 그러네. 하긴 지금까지 울릉도와 독도는 이쪽 나라 사람들이 지켜왔는데. 그래, 우리 갈매기들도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들어서 알고 있는 얘기잖아. 그렇게 해서 나는 이곳이 독도라고 불리는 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물론 저쪽 나라와 이쪽 나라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요. 아하, 모든 것에는 다 이름이 있구나. 그럼 내 이름은 무엇일까? 나는 내 이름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 뿌리를 내렸습니다. 얼른 밖으로 고개를 내밀어 내 이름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싶었지요. 이 섬의 풍경을 보고 싶은 마음도 컸어요. 내 몸은 점점 근질근질해졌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연두빛 새싹이 되어 땅 위로 삐죽 올라왔습니다. 드넓은 바다와 시원한 바람, 듣던 대로 독도는 아름다운 섬이었어요. 서도와 동도 주위에는 크고 작은 바위들이 둘러서 있었지요. 문득 내가 있는 곳을 살펴보니 깎아지를 듯 높은 낭떠러지였어요. 이런 곳에서 꽃을 피울 수 있을까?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습니다. 혼잣말을 들었는지 절벽 아래 비교적 평평한 곳에 무리지어 있던 해국들이 말을 걸어왔어요. 안녕, 넌 처음 보는 풀인데 이름이 뭐니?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자 해국들이 오소소 몸을 떨며 웃었습니다. 이름을 모른다고? 어쩌면 넌 꽃이 아닐지도 모르겠구나. 우리를 소개하자면 바닷가에 피는 국화인 해국이란다. 가을에 활짝 피어서 한바탕 꽃잔치를 벌일 거야. 이번에는 바닷가 가까운 바위에서 파릇파릇 자라고 있는 땅 채송화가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이름은 땅 채송화야. 조금 있으면 노란 빛깔의 우아한 꽃을 피울 거란다. 땅 채송화들도 도도하게 말했습니다. 반가워요. 그런데 혹시 나처럼 생긴 꽃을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보기에 넌 꽃이 아닌 것 같아. 생김새만 봐서는 그냥 이름 없는 잡초 같은데. 잡초라는 말에 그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파도 소리가 철썩철썩 들려옵니다. 소금기를 머금은 짠바람이 계속해서 몰아칩니다. 까마중, 갯제비쑥 등 주위의 다른 꽃들에게 물어봐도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곳은 하나도 없었지요. 기운이 없어 간신히 바위 틈에 붙어있을 때였어요. 잔풀 사이로 괭이갈매기 둥지가 보였습니다. 아기 갈매기 한 마리가 솜털을 고르고 있었어요. 아기 갈매기는 분홍색 부리를 내밀고 사방을 두리번거렸지요. 그러더니 뒤뚱뒤뚱하며 내 쪽으로 다가왔어요. 설마 그 부리로 날 쪼려는 건 아니지? 나는 몸은 잔뜩 움츠린 채 소리쳤어요. 난 아직 거기까지 가지도 못해. 그리고 너처럼 맛없게 생긴 걸 왜 먹겠어? 아기 갈매기가 부리로 땅을 콕콕 쪼면서 말했어요. 혹시 장난삼아 건들까봐 그러지. 그런데 넌 무슨 꽃이야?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한 번도 꽃을 피워본 적이 없거든. 자기가 무슨 꽃인지도 모른다고? 에이 바보. 아기 갈매기가 둥지로 돌아가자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봐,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 너한테도 예쁜 이름이 있을지 모르잖아. 누구세요? 난 사철나무야. 소리나는 곳을 보니 비틀어진 나무 한 그루가 있었어요. 높다란 바위 틈에 뿌리를 내리고 서 있었지요. 꼴이 좀 우습지? 거칠고 짠바람을 이기기 위해선 이 방법밖에 없었어. 너도 무엇보다 세찬 바닷바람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나는 왠지 나와 비슷한 환경에서 뿌리를 내린 사철나무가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갈매기들이 그러는데 이름은 아주 중요한 거래요. 이 섬도 이름 문제로 시끄럽다고 하던데요. 풋내기가 모르는 게 없네. 심심한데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 내가 고개를 끄덕이자 사철나무가 입을 열었어요. 이 섬은 독도라고 불리기 전에 여러 이름으로 불렸어. 처음에는 우산도라고 불렸단다. 여기서 200여리쯤 떨어진 울릉도라는 섬과 함께 말이야. 삼국시대에는 독도와 울릉도 모두 우산국이라는 작은 나라의 땅이었거든. 그런데 신라가 이사부 장군을 시켜 우산국을 정벌했어. 그러면서 울릉도와 독도 두 섬도 자연 신라에 속하게 되었지. 조선 숙종 때는 자산도라고 불렸어. 그 즈음 안용복이라는 어부가 용감하게 일본에 맞서 이 섬이 조선 땅임을 당당하게 알리기도 했지. 그 뒤 성종 때는 멀리서 보면 세 개의 봉우리가 보인다고 해서 삼봉도라고 했고, 정조 때는 가지어, 그러니까 강치가 많이 산다고 해서 가지도라고 부르기도 했어. 강치? 강치가 뭐예요? 바다사자랑 비슷하게 생긴 녀석들인데 이 섬에서 무리지어 살았단다. 그 녀석들과 어우러져 살 때가 참 좋았는데. 사철나무는 옛일을 떠올리며 푸른 가지를 부르르 떨었어요. 1905년 무렵이었을 거야. 저쪽 나라의 어업회사가 가죽과 기름을 얻으려고 강치를 닥치는 대로 잡아들이는 바람에 결국 멸종되고 말았어. 난 그때 어렸는데 그 광경이 너무도 끔찍해서 한동안 저쪽 나라 사람들만 보면 몸서리를 쳤지. 아무튼 그 강치를 가재나 가지라고 해서 독도를 가재도 혹은 가지도라고 부르기도 했어. 세상에, 너무 잔인한 얘기네요. 사철나무는 계속해서 설명해 주었어요. 그 후 사람들이 울릉도에 머물러 살기 시작하면서 독도는 돌로 이루어진 섬이라는 뜻에서 석도 혹은 독섬이라고 불렸고 그것이 유래가 되어 지금의 독도가 된 거라고요. 정말 모르는 게 없으시네요. 어떻게 그 많은 걸 다 알고 계세요? 키는 작지만 이래봬도 내 나이가 자그마치 100살이란다. 전에는 새들이 전해주는 소식을 간간히 들어 알았지만 사람이 살면서부터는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됐지. 사철나무의 나이가 100살이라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그 오랜 세월 동안 비바람을 견디며 자란 나무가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름에 관한 사연을 듣고 보니 이 섬이 이쪽 나라 땅이란 건 분명한 사실이네요. 독도에 얽힌 이야기를 듣고 나니 더욱더 내 이름이 궁금해졌어요. 하지만 섬을 오가는 철새들도 그 어떤 꽃과 나무들도 내 이름을 알지 못했어요. 조금 더 자랐을 때 나는 깨달았어요. 해국이나 땅 채송화 같은 꽃들과 괭이갈매기, 슴새 같은 새들은 모두 무리지어 사는데 나만 혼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요. 심지어 저 높은 벼랑에 아슬아슬하게 자라는 사철나무도 여러 그루가 모여 있어요. 나처럼 혼자인 식물은 없었지요.
나는 점점 외롭고 슬퍼졌어요. 사철나무가 이런 내 마음을 알아차렸나 봐요. 나도 처음에는 혼자였단다. 파달 굵기의 작은 주황색 씨앗으로 이곳에 처음 왔지. 바위 틈에 간신히 자리를 잡고 기나긴 세월을 참고 견뎠더니 뿌리를 멀리 뻗고 씨앗도 퍼뜨릴 수 있었단다. 너도 무럭무럭 자라서 꽃을 피우기만 하면 곳곳에 너를 닮은 친구들이 생겨날 거야. 밤이 되자 바람이 점점 강하게 불어왔어요. 쿠르릉 쿠앙! 파도가 거세지고 하늘에서 요란한 천둥 소리가 들렸지요. 폭풍우가 몰려온 것입니다. 바위 틈에 몸을 숨긴 채 안간힘을 써보았지만 집어삼킬 듯 달려드는 바람에 몸이 뿌리채 뽑혀나갈 것 같았어요. 사철나무가 멀리서 소리를 지르며 응원했지요. 태풍을 견뎌내야 꽃을 피울 수 있다고요. 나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밤새 부들부들 떨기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자 거짓말처럼 파도가 잔잔해지고 바람도 부드러워졌어요. 후휴, 다행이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밤사이 많은 풀과 꽃들이 뽑혀나갔습니다. 엊그제 꽃을 피웠던 땅 채송화도 엉엉 울고 있었어요. 가만히 보니 세찬 비바람에 노란 꽃잎이 다 떨어지고 꽃대만 덩그러니 남았지요. 나를 잡초라고 할 땐 얄미웠지만 서럽게 우는 모습을 보니 왠지 불쌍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쪽빛 바다 위로 하얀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올랐어요. 나는 상쾌한 아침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활짝 기지개를 켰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잎사귀만 무성했던 내 몸 끝에 작은 꽃봉오리가 하나둘 맺히기 시작한 거예요. 어린 나이에 폭풍우를 이겨내다니 애송이치고는 제법인데? 사철나무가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는 연한 자주빛 꽃을 피웠습니다. 은은한 향기를 품어내는 어여쁜 꽃. 종 모양의 꽃봉오리에서는 금방이라도 땡그랑 종소리가 들릴 것만 같았지요. 넌 정말 멋진 꽃이었구나! 해국들이 화들짝 놀랐어요. 그러자 나를 놀렸던 땅 채송화도 쭈뼛쭈뼛 말했어요. 잡초라고 해서 미안해. 괜찮아요. 그리고 땅 채송화님은 내년에 다시 꽃을 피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사철나무가 대견하다는 듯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여기서 오래 살았지만 너처럼 생긴 꽃은 처음 본다. 사람들도 널 보면 아주 좋아할 거야. 혹시 사람들이 날 꺾어가면 어쩌죠? 걱정 마. 독도는 천연 보호구역으로 정해져 있어서 모래 한 톨도 함부로 가져가지 못하니까. 특히 이 섬을 지키는 사람들은 이곳에 사는 모든 생명들을 아끼고 사랑해 준단다.
뿌앙! 잠시 후 고동소리를 울리며 배가 도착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근처에서 사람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지요. 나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누가 나를 처음으로 발견할까? 내 쪽으로 다가온 사람은 큰 사진기를 들고 있었어요. 바위 여기저기를 다니며 나무와 꽃들을 찍기에 바빴지요. 특히 사철나무 쪽으로 가서는 반가운 표정으로 셔터를 눌러댔습니다. 잘 있었니? 내 사진 덕분에 나까지 유명해졌지 뭐냐. 사람들이 내가 5,000년을 이어온 이 나라의 강인한 생명력을 닮았다고 하더구나. 아저씨가 사철나무를 보며 흐뭇하게 웃었어요. 사철나무는 대답이라도 하듯 가지를 흔들어 보였지요. 바로 그때였어요. 아니, 여기 섬초롱꽃이 있네. 아저씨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섬초롱꽃? 아하, 드디어 내 이름을 알게 되었어요. 아저씨는 힘겹게 바위를 기어 내려오더니 사진기로 나를 요리조리 찍었습니다. 아저씨가 돌아간 뒤 나는 사철나무를 불렀어요. 사철나무님도 들었지요? 아무렴 섬초롱꽃아, 이름이 참 어여쁘구나. 사철나무가 기특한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나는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사철나무는 나를 발견한 아저씨가 독도의 식물을 조사하기 위해 온 생물학자 같다고 했어요. 이윽고 그 아저씨가 독도 경비대원들을 데리고 다시 왔습니다. 울릉도에만 있는 줄 알았던 섬초롱꽃이 독도에서도 발견되다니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해요. 아저씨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저씨는 경비대원들에게 나를 잘 보살펴 달라고 당부하고는 돌아갔지요. 여름이 되면서 바다제비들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바다제비들은 괭이 갈매기들보다 조금 더 늦게 이곳에 왔어요. 나를 이곳에 데려다준 바다제비를 보자 친구를 만난 것처럼 반가웠어요. 바다제비는 짝짓기를 마치고 가까운 곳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윽고 알에서 귀여운 새끼가 태어났지요. 아기제비는 엄마제비가 물어온 먹이를 받아먹으며 쑥쑥 자랐어요. 나도 엄마제비와 함께 아기제비의 서툰 날갯짓을 흐뭇하게 구경했고요. 엄마제비가 먹이를 구하러 간 사이 나는 아기제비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기제비가 총총거리며 쇠 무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는 게 아니겠어요? 다른 나라에서 바람을 타고 왔다는 쇠 무릎은 무시무시한 녀석이에요. 잎사귀가 갈고리처럼 생겨서 다른 동물들이 걸려들면 꼼짝없이 죽을 수도 있어요. 거긴 안 돼! 나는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나 호기심이 많은 아기제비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다 그만 쇠무릎에게 걸려들고 말았지요. 쇠무릎아, 아기제비를 놔줘. 넌 참견하지 마. 여기는 내 땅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누가 침범하래? 그게 말이 되니? 그렇게 따지면 여긴 바다제비가 해마다 찾아오는 곳이야. 너야말로 언젠가 불쑥 나타난 침입자잖아. 우리가 한번 자리를 잡은 이상 이 땅은 우리 땅이야.
아기제비가 날개를 파닥거릴수록 쇠무릎은 더 세게 조였어요. 어린 제비는 파드득거리며 가쁜 숨을 몰아쉬었어요. 어쩌면 좋아! 나는 발을 동동 굴렀어요. 그런데 때마침 독도 경비대원 아저씨들이 나타났어요. 경비대원 한 분이 쇠무릎에 걸려 옴짝달싹 못하는 바다제비를 발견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저기 좀 봐. 제비가 쇠무릎에 걸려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 아저씨들은 아슬아슬한 절벽을 타고 낭떠러지로 내려왔어요. 제비야, 조금만 기다려. 나는 독도 경비대원 아저씨들에게 응원을 보냈어요. 아저씨들은 마침내 쇠무릎에게서 아기제비의 날개 죽지를 떼어냈어요. 다행히 아기제비는 거의 다치지 않았나 봐요. 아기제비는 아저씨의 손바닥 위에서 바들바들 떨고만 있었어요. 아직 어린 제비로구나. 엄마는 어디 있니? 나는 큰 소리로 제비를 불렀어요. 아기제비야, 이쪽이야. 어서 이리로 와. 아기제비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두리번거리더니 이내 내 쪽으로 힘겹게 걸음을 뗐어요. 그때 먹이를 구하러 갔던 엄마제비가 나타났어요. 아기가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란 엄마제비는 아기제비를 데리고 서둘러 둥지로 돌아갔습니다. 그 소동이 있은 뒤 독도 경비대원들은 욕심 많은 쇠무릎을 없애기 시작했어요. 아이코! 아이코! 쇠무릎들은 바위에서 떨어져 나갈 때마다 비명을 질러댔어요. 가을이 되었습니다. 해국들이 분홍빛, 하얀빛으로 가득 피어났습니다. 나를 처음 발견한 아저씨가 다시 독도를 다시 읽을게요. 나를 처음 발견한 아저씨가 다시 독도를 방문했어요. 아저씨는 해국으로 뒤덮인 독도의 풍경을 사진기에 담았습니다. 해국은 꽃봉오리를 곧추 세우고 아름답게 포즈를 취했어요. 아저씨는 사진을 다 찍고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넌 독도의 희망이야. 겨울 동안 잘 견뎌서 내년에도 예쁜 꽃을 피우렴. 아저씨 이야기를 들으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음 해에도 또 그 다음 해에도 다시 어여쁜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나는 그해에 독도에서 첫 겨울을 보냈습니다. 춥고 매서운 바람 속에서도 아저씨의 말을 떠올리며 꿋꿋하게 견뎠어요. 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내 옆에는 이 섬을 지키는 사람들, 그리고 사철나무와 꽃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봄이 되자 어김없이 괭이 갈매기들이 찾아왔습니다. 넌 어디서 왔니? 울릉도. 그런데 그 섬에서도 독도가 잘 보이더라고. 내가 전에 심심해서 저쪽 나라 섬에도 가봤는데 시네마현의 옥기섬인가? 멀어서 죽는 줄 알았어. 그 섬에선 독도가 보이지도 않더군. 괭이 갈매기들이 끼룩끼룩 떠들어댑니다. 예로부터 울릉도 주민들은 독도를 보아왔고 독도에 와서 물고기를 잡으며 자연스럽게 독도를 이쪽 나라 땅으로 여겼지. 사철나무도 맞장구를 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배를 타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하루는 독도 지킴이로 널리 알려진 가수가 와서 노래를 불렀어요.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힘을 얻어 나는 또 한 번 아름다운 꽃을 피웠지요. 괭이갈매기 한 마리가 내 옆으로 날라왔습니다. 우와, 넌 자기 이름도 모르는 잡초 아니었니? 자세히 보니 작년에 나를 바보라고 놀렸던 괭이갈매기였어요. 그 갈매기가 자라서 짝짓기를 하기 위해 독도에 온 거예요. 나는 보랏빛 꽃망울을 흔들며 말했어요. 난 섬초롱꽃이야. 때마침 거센 파도가 절벽을 철썩 때리고 지나갔어요. 뭐라고? 잘 안 들려. 괭이갈매기가 고개를 가웃거리며 다시 물었어요. 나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내가 사는 섬은 독도, 내 이름은 섬초롱꽃.
이 작품을 선정해서 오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사실은 제 책 중에 제일 짧아서요. <laughs> 제가 주로 장편을 많이 썼는데요. 그보다는 처음 출판사에서 이 책을 의뢰받았을 때 왜 이렇게 당연한 사실을 써야만 할까 약간 무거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책이 전국 초등학교에 이제 CD로 제작돼서 나가고 또 외교부에서 선정돼서 또 해외로 번역되는 기쁨까지 누렸습니다. 저는 사실 2015년에 이 책을 쓰고 나서 7년이 지난 지금도 사실은 바뀐 게 하나도 없다는 생각에 약간 절망하게 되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두 번째 그림책을 쓰게 됐어요. 그런데 그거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직접적인 이런 주제를 전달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저는 이제 그 독도와 거문도를 오가는 예전 조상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 다시는 독도책을 쓰지 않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